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오늘은 기초 회화 시간입니다. 저와 함께 먼저 대화 내용부터 들어보시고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기부기.
哎，这是谁呀？你在这儿干什么呢？好久不见了。我在工作呢。哦，这样啊，世界太小了。你过得怎么样？托你的福，我过得很好。 네, 짧은 대화문을 들어봤는데요. 한 문장 한 문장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这是谁呀? 이게 누구야? 라는 뜻입니다. 这是谁呀?这,这是谁呀?谁呀?这是谁呀?这是사성 사성谁呀? 이성 경성입니다. 这是谁呀?这는 조금 강조해서 읽어주시고요. 是는 약하게 읽어주셔도 됩니다. 这是谁呀?这是谁呀?这是谁呀?这是谁呀?这是谁呀?这是谁呀? 이게 누구야? 这是谁呀? 이게 누구야? 这是谁呀? 이게 누구야? 这是谁呀?这是谁呀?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요. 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 너 여기서 在这儿 여기서 干什么呢?干什么 하면 做什么랑 똑같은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뭐 하고 있니? 라는 뜻입니다. 보통 회화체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는 단어니까요. 이 문장 전체를 통째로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你在这儿，你在这儿干什么呢?干 사성입니다. 干什么呢?什么 이성 경성 什么呢?什么呢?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你在这儿干什么呢？너 여기서 뭐 해? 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 문장 전체를 통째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시고 많이 뱉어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你在这儿干什么呢? 중국어 전체 문장의 이 리듬을 잘 생각하시면서 외우시면요. 훨씬 더 중국어 문장을 여러분들 걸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你在这儿干什么呢? 이 전체 문장을 통째로 여러분들이 익히시기 바랍니다. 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你在这儿干什么呢？ 그 다음 문장은요. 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好久 삼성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앞에 있는 好는 이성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好久,好久.
이성 삼성입니다. 好久不 그 다음 이성 사성이요. 不见好久不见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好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 오랜만이야. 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 제가 계속 발음을 강조해드리면서 처음에는 천천히 들려드리고 나중에는 빨리 들려드리는 이 패턴 자체가요. 이렇게 발음을 강조한 학습 자체가 여러분들이 더욱더 청각적으로나 암기하시기에 더욱더 도움을 드리려고 제가 계속 반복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히실 때 제가 이렇게 반복해드리는 걸 더욱더 집중하셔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 아, 정말 오랜만이야. 好久不见了 오랜만이야. 好久不见了好久不见了 그 다음은요. 我在工作呢. 나 일하고 있어. 我在工作呢. 나 일하고 있어. 我在工作呢.我 삼성이고요. 在 사성이고요. 工作 일성 사성입니다. 工作呢.我在工作呢.我在工作呢. 나 일하고 있어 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工作는 일하다라는 동사이고요. 앞에 있는 在는 在, 이 在란 단어는 원래 전 강의에서 뭐뭇이 있다, 존재하다라는 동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는 부사로 사용되었습니다. 뒤에 있는 工,工作를 수식하고 있고요. 뭐뭇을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는데요. 사실 이게 뭐 부사인지 이게 동사인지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아, 在라는 이 단어의 뜻에 뭐뭇을 하고 있다, 진행을 나타내는 뭐뭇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 있구나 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이 문장 전체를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하시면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我在工作呢. 나 일하고 있어. 我在工作呢.我在工作呢.我在工作呢. 나 일하고 있어. 我在工作呢.我在工作呢. 그 다음 문장은요. 오, 这样啊 하면 그냥 어, 그렇구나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这样 하면 원래 이 뜻이 이런 모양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뭐 这样的事儿 그러면 아, 이런 일이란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인데요. 그냥 아, 这样啊 그러면 아, 그렇구나, 그냥 이런 모양이구나 라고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요. 世界太小了世界太小了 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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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世界太 삼성 경성입니다. 小了小了世界太小了世界太小了世界太小了. 세계가 世界 세계란 뜻입니다. 그리고 太小了 와, 정말 작구나. 화자의 그 감탄하는 어감이 내포되어 있는데요. 太小了世界太小了 세상 정말 좁구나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은요. 你过得怎么样? 너 어떻게 지내니? 你过得怎么样? 이 문장은 정말 쉽죠. 한 번 더 반복하시라고 제가 이 문장을 이렇게 곁들였고요. 你过得过得 사성경성입니다. 过得怎么 삼성경성 怎么样怎么 사성 样怎么样你过得怎么样？你过得怎么样？你过得怎么样？你过得怎么样？你过得怎么样？ 너 어떻게 지내? 你过得怎么样？ 너 어떻게 지내? 你过得怎么样？你过得怎么样? 어떻게 지내? 你过得怎么样? 이렇게 쉬운 표현은 그냥 통째로 여러분들이 아, 어떻게 지내? 你过得怎么样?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많이 반복하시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이죠. 托你的福,托你的福. 托는 어떤 기대다라는 뜻이고요. 你的福, 당신의 복이란 뜻입니다. 복이란 단어가요. 福 이성이고요. 福,你的福 삼성경성 이성입니다. 你的福 일성 托托托你的福托你的福 당신의 복에 기대다 란 뜻으로요. 직역하면요. 의역하자면 아, 당신 덕분에 당신 복에 기대서 잘 지냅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 덕분에요. 托你的福我过得很好我过得很好很好我过得很好我过得很好 나 정말 잘 지내요. 我过得很好我过得非常好我过得非常好 이렇게 非常이라는 부사를 사용해서 강조를 해줄 수도 있으니까요. 뭐, 我过得很好 해주셔도 되고 我过得非常好 이런 식으로 강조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전체 문장을요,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익히셔야 되는데요. 이 문장 전체 대화문을 통째로 들으시면서 익히시는 것보다 제가 중국어 공부법 강좌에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요, 많은 문장들을 계속 통째로 듣는 것보다 한 문장만 연속해서 듣는 게 꼭 아버지 어머니께서 아기 때 우리에게 많은 발음들을 이렇게 들려주시면서 우리의 그 발음을 교정시켜 줬던 것처럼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 문장씩 이걸 들어보시면서요, 익혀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 강의에 대한 복습 파일을 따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영상은 정말 한 문장씩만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연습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연습용 재생 목록을 따로 만들어서요. 이때까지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제가 만들 모든 영상들의 문장 듣기만 모아놓은 파일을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메인 강좌를 통해서 먼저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그 연습용 파일들로 계속 반복하시면서 들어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중국어가 날로 날로 성장하실 수 있도록 저는 지금 또 계속 연구하고 고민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반복해서 들어보시면서요, 익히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개씩은 꼭꼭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아직 안 하셨다고요? 아직도요? 질문사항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지금 댓글에 대한 답변율이 백 퍼센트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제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질문에는 다 대답해 드릴 수 있을 만한 구독자 수거든요. 만약에 제 구독자 수가 진짜 이천 명, 삼천 명 이렇게 더 많아지고 뭐 그런 날이 올까요? <laughs> 이천 명, 삼천 명이 그렇게 많아지고 그런 날이 올까요? 많은 댓글들이 만약에 달리게 되면 그런 날이 올까요? 아마 그때는 제가 그렇게 댓글 하나하나 달아드리는 게 영상 제작에 지장을 초래할 거예요, 분명. 그런 날이 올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영상 하나하나마다 모든 영상에 이렇게 답변을 달아드리는 게 아마 불가능할 때가 올 거예요, 아마. 그런 날이 올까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지금 이렇게 제 채널이 갓 시작한 이제 새내기 유튜버, 새내기 채널일 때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잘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날이 올까요? 네, 여러분들의 중국어를 책임질 우기부기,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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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그런 날이 올까요? 그런 날이 올까요? 그런 날이 올까요? 그런 날이 올까요? 그런 날이 올까요?